오늘 주식시장에서 세계적인 전자설계 자동화 소프트웨어 기업 시놉시스의 주가가 하루 만에 삼십육 퍼센트 폭락하며 천구백구십이 년 기업 공개 이후 최악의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주가가 급락한 원인은 미국의 대중국 수출 규제 강화입니다. 중국은 세계 최대 반도체 시장인데 설계 소프트웨어에 대한 규제가 겹치면서 회사의 실적 전망이 크게 흔들린 것입니다. 씨이오 사신 가지는 이번 분기 실적 발표에서 중국 내 신규 설계 프로젝트가 수출 제한으로 지연되었고 주요 파운드리 고객의 문제까지 겹치면서 기대했던 거래가 성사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시놉시스는 자체 지식재산 사업에서의 전략적 선택이 기대만큼 성과를 내지 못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전 직원 약 십 퍼센트를 감원하고 자원을 다른 사업 부문으로 재배치하기로 했습니다. 실적 가이던스도 큰 폭으로 낮아졌습니다. 이번 분기 예상 매출은 최대 이십이억 육천만 달러, 이피에스는 이 점 칠육에서 이 점 팔영 달러, 시장 예상치인 사 달러를 한참 밑도는 수준입니다. 결과적으로 주가는 전일 대비 약 삼십오 점 팔 퍼센트 하락하며 삼백팔십칠 점 칠팔 달러에 마감했습니다. 삼십 년 만에 가장 큰 폭의 하락으로 오래 올라갔던 주가 상승분을 한꺼번에 없애버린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놉시스는 여전히 전자설계 자동화와 인공지능 분야에서 세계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최근 앤시스 인수로 기술 포트폴리오를 확장하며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은 존재하지만 인수 후 통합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조직적, 재무적 리스크도 고려해야 합니다. 최근 씨쓰리 에이아이 사례를 보면 어닝쇼크 이후 주가가 급락하면서 중장기 성장성이 둔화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시놉시스 역시 이번 어닝쇼크가 단기 충격인지 장기 성장성 둔화로 이어질지 면밀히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시놉시스 주가 급락 이후 여러 투자 기관들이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했습니다. Baird는 기존 육백칠십 달러에서 오백삼십오 달러, Rosenblatt 시큐리티즈는 육백오십 달러에서 육백오 달러, Wolfe Research는 칠백 달러에서 오백사십 달러로 하향 조정했지만 투자 등급은 여전히 매수를 유지했습니다.